Smile, though your heart is aching.
안녕하세요. UPI 뉴스 임혜령 기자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콩 시위가 격화하고 있는 가운데 스페인 바르셀로나, 이라크, 칠레 등 전 대륙에서 반정부 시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양극화된 경제와 기득권의 부패 등 부조리한 현실이 시민을 거리로 내몰고 있습니다. 칠레와 레바논에서는 단돈 몇십 원의 시위가 시작됐습니다. 레바논 정부는 지난달 십칠 일 레바논에서 많이 쓰는 왓츠앱 등 스마트폰 메신저에 하루 이십 센트의 세금을 부과하겠다고 발표했고, 이에 반발한 국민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칠레 역시 지하철 요금 인상에 대한 저항으로 시위가 시작됐습니다. 칠레 시위는 정부가 지난달 출퇴근 시간 지하철 요금을 약 오십 원가량 인상하며 시작됐습니다. 시위의 밑바탕에는 사회 양극화와 잦은 공공요금 인상에 대한 분노가 있었습니다. 칠레뿐 아니라 생활고와 양극화로 인한 시위가 중남미에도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남미 에콰도르에선 지난 시월 정부가 국제통화기금과 합의한 공공지출 삭감의 일환으로 수십 년 된 연료 보조금을 폐지하며 기름값이 폭등했습니다. 분노한 빈곤층은 연료 보조금 부활을 외치며 고속도로를 봉쇄하고 의회를 습격했습니다. 볼리비아에서는 경제난으로 국민의 불만이 커진 가운데 대선 개표 조작 의혹까지 불거지며 전국적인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부패한 정부에 대항해 중동의 반정부 시위도 속출했습니다.
In Iraq, a dramatic escalation.
이라크에서는 시아파와 수니파, 쿠르드족의 정치 다툼이 벌어진 가운데 젊은이들이 부패 척결, 공공서비스 제공 등을 외치며 시위에 나섰습니다.
Hundreds of anti-government protesters storming the compound of the Iranian consulate late Tuesday in the southern city of Najaf, setting parts of the diplomatic mission on fire.
이집트 전역에서는 군부의 부패를 지적하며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반정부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Egyptians something that Tahrir is all They defied Egypt's strongman, President Abdel Fattah el-Sisi, by going out in public.
스페인과 홍콩에서는 자치와 독립을 요구하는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스페인 카탈루니아의 중심도시 바르셀로나에서는 스페인에서 분리 독립해 자치정부를 추진하려는 시위가 진행 중입니다. 홍콩에서는 범죄인 인도법 도입을 계기로 중국으로부터 자치 독립을 요구하는 시민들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사회 불평등과 부패한 정부에 대한 저항의 표시로 세계 시위 현장 곳곳에서는 영화 조커의 주인공 분장을 한 참여자들이 대거 등장했습니다. 레바논, 볼리비아, 이라크 등에서는 화염병을 든 조커가 소셜미디어에 등장하는 등 조커 캐릭터가 시위의 상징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조커는 사회가 취약한 국민들을 방치하면 어떤 끔찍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경고라고 씨엔엔은 분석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시위대가 조커 분장을 하고 거리로 나서는 이유는 조커에서 이 같은 영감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영화 속 부패한 고담시의 모습이 현실과 다르지 않기에 조커의 자신들의 모습을 투영한 것입니다. 이상으로 UPI 뉴스 임혜련 기자였습니다.